일말의 원칙과 기준도 다 내버렸습니다. 바로 대통령의 한마디 때문이었습니다. 사대강 사업도 똑같았지요. 대통령 한마디에 비밀 티에프가 꾸려지고 추진이 되었습니다. 기자회견 직전에 저희가 국회 심상정 의원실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국회 정부 부처, 기획재정부, 안전행정부, 환경부 등이 으로 구성된 친환경 케이블카 티에프를 구성했다. 그리고 이 안에서 추진을 논의했고 환경부는 컨설팅을 했다라는 명확한 공문을 확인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아마 심상정 의원에서 별도의 보도자료가 배포될 예정입니다. 기자분들 꼭 확인하시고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꼭 보도를 부탁드립니다. 국립공원 사유화 정책 박근혜 정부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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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립공원 포기하는 환경부 장관 퇴진하라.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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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대강이여 설악산 망치나 환경부 차관 물러나라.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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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립공원 파괴하는 국립공원위원회 해산하라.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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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의 말씀도 전하시고 비통한 말씀도 전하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결정이 나올 수 있는지 이해하기 힘들고 납득하기 힘듭니다. 지난 팔월 이십팔일 날 환경부 국립공원위원회는 아홉 시간에 걸친 마라톤 회의 끝에 결국에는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의 설치를 표결을 강행해서 결정을 했습니다. 그날 다, 바로 저희들 입장이 나간 바가 있습니다. 원천 무효다. 그리고 국립공원위원회 위원장인 환경부 차관은 퇴진해야 된다. 그리고, 어, 이번 주 초에 향후 대응에 대해서 논의할 것이다 라는 입장이 나간 바가 있습니다. 저희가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논의를 거쳐서 오늘 그에 관한 입장과 향후 활동에 대한, 어, 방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는 말씀으로 녹색연합의 박그림 대표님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승인이라는 이 결정을 들고 전 설악산에 내려갈 수 없습니다. 무생명들이 살고 산양이 사는 그 산길이 수없이 파헤쳐질 것이라는 생각만으로도 저는 솟구치는 눈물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이 시대가 아무리 타락했다 하더라도 나와 더불어 살아야 될 생명들, 우리 아이들이 누려야 될 그 아름다움을 우리가 파괴할 수는 없습니다. 누가 설악산을 이렇게 할 수 있으며 어떻게 함부로 할 수 있습니까? 설악산을 우리가 지킬 수 없습니다. 오히려 설악산이 저희들을 지켜주었고 그 지킴을 통해서 우리는 이나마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돈이라는 단 하나의 그 목표를 가지고 설악산을 파헤친다는 것은 우리 아이들에게 되돌려줘야 될 자연유산을 우리가 가로채는 짓이고 정말 부끄러운 조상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지금까지 행복하게 그나마 해주었으며 우리들의 지친 영혼을 누가 위로해 주었습니까? 저는 끝까지 케이블카를 막기 위해서 제 몸을 던질 겁니다. 그것만이 이 시대에 제가 할 수 있고 제가 삶을 통해서 드러낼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아이들의 행복이며 가족의 행복이며 내 이웃과의 따뜻한 정입니다. 그것은 자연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삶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런 삶을 우리는 사, 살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여러 가지 말씀들을 아마 드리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 모든 것의 바탕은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자연을 우리가 함부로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 시대에 정말 독립운동이 환경운동이라는 걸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살, 자연이 우리들의 삶을 결정하는 것이고 그 결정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설악산을 지켜내야 되고 설악산으로부터 비롯되는 수많은 산지 난개발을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좋은 역할들을 해주셔서 널리 알려지고 모든 사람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십 년 동안 설악산에서 설악산과 함께 살아오신 박그림 대표님의 이 저 비통한 심정을 어떻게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언가를 잃었을 때 마음 아픈 것은 그것의 사랑의 크기와 비례한다라고 합니다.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그것을 잃, 잃을 위험에 처해 있는 그 마음이 더욱 더 크겠지요. 그런 의미에서 사대강이 그랬습니다. 사대강을 한낱 골재 채취해서 돈 버는 정도로만 여기는 그 사람들의 눈이 바로 사대강을 저렇게 파헤쳤듯이 그저 관광놀이나 하고 유원지나 해서 돈 벌겠다라는 마음이 바로 지금 케이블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는 좀 다른 얘기를 하겠습니다. 설악산에서 어, 저희들이, 멈, 저희들이 멈춰라. 어, 국립공원은 제발 손대지 말라. 어, 여기까지다 라고 얘기했었던 그 배경과 관련해서 조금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어, 사실 환경과 관련해서 환경운동 단체들은 어, 지난 이명박 정부 때 어, 정부와의 모든 협력을 중단했었습니다. 어, 사대강 사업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박근혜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어, 저희는 박근혜 정부의 환경정책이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 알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명박 정부보다는 나을 거다. 그래도 그렇게 많은 국민들이 비판을 했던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교훈을 얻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장관에 대해서 나름 긍정적인 평가를 하기도 했고, 그리고 가능한 협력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여러 형태로 전달을 했던 바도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부 장관, 환경부 차관이 지난 이 년 반 동안 해왔던 것은 우리의 기대를 매우 저버리는 일이었습니다. 상수원 보호와 관련해서 대통령이 한마디 하니까 떡공장을 비롯해서 여러 형태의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산지 이용과 관련해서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온실가스 감축 계획과 관련해서 정부가 국제사회에 약속했던 바들을 헌신짝처럼 내팽개쳤습니다. 사대강 사업과 관련해서 평가를 하지 않았습니다. 거부했습니다. 도리어 면죄부를 줬습니다. 유해화학물질과 관련해서 어, 정부 그 불산 사고가 나고 석면 피해가 발생하고 가습기 살균지, 살균제에 의한 피해가 발생하고 그 과정 속에서 유해화학물질과 관련한 화학물질과 관련한 어, 정, 어, 관리를 강화해야 된다라는 사회적인 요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모두 다 어, 기업을 위해서 어, 규제들을 완화하고 어, 법률을 무력화시키는 어, 정책들을 폈었, 폈었습니다.
저탄소차 협력금 제도도 그랬고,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어, 남양주시의 어, 친수개발, 뭐 도시개발이라든지 이런 들, 이런 과정에서 어, 그리고 부산의 에코델타시티 환경영향평가 과정에서 환경부는 단 한 번도 어, 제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희들이 이 년 반을 에, 거치면서 어, 내린 평가는 박근혜 정부의 환경정책, 이명박, 이명박 정부보다도 못하다라는 거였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환경부 장관과 환경부 차관의 역할은 어, 참으로 비열한 것이었습니다. 환경부 장관은 환경부 내부의 비판과 내부의 저항조차도 진압해가면서 오로지 박근혜 정-, 대통령을 위해서, 어, 경제 개발을 위해서, 국토 개발을 위해서 모든, 어, 규제를 완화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환경차관은 사대강 사업의 환경영향 평가를 삼 개월 만에, 어, 그 <clears throat> 승인해주는 그 졸속, 어, 과정에서 앞장을 섰었던 당시 자연보존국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국립공원위원회의, 에, 과정에서도 유례가 없이, 에, 본인이 앞장서서, 어, 통과를 시켜주는 그런 만행을, 어, 저질렀습니다. 정부로서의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한 상태로 반대로 환경정책을 파괴하고 앞장서서 개발과 성장을 위해서, 어, 환경 쪽을 내다 바치는 이런 터무니없는 역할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환경정책의 파탄을 상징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 케이블카가 전국에 내걸리게 되고, 그리고 국립공원에까지 호텔과 레스토랑이 들어선다라는 이런 터무니없는, 어, 괴담들이 돌아다닐 정도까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장관 차관을 그대로 놓을 수, 놓고, 어, 지나갈 수 없다. 따라서 이번 계기를 통해서 장차관에 대한 퇴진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어, 온 국민과 함께 투쟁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박근혜 대통령 이제 그만하십시오. 멈, 멈추십시오. 환, 대통령의 환경정책의 전환을 촉구합니다.
이번 공원위원회의 결정으로 이 사안이 끝이 아니라고 저희들은 생각합니다. 지금은 절차상으로 보았을 때 공원 이용 계획의 변경을 승인한 것에 불과하고 사업의 실제 진행들은 더 많은 절차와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상태에서 포기하지 않고 더 어, 계속적으로 설악산 케이블카를 막기 위한 어, 저희들의 활동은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어, 열 명의 민간 전문위원회 그리고 스무 명의 국립공원위원회 위원들이 설악산 또는 국립공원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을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어, 단지 에, 전문성이라는 이름만으로 해서 사실관계조차도 확인하지 않고 어, 사실관계 자체를 왜곡하면서 내렸던 민간 전문위원회 종합보고서 자체 내용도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설악산이 산양의 주요 서식지이기 때문에 케이블카를 설치할 수 없다는 것이 이천십삼 년도 구월 달 이 차 사업의 부결 주요 이유입니다. 그런데 동일한 민간전문위원회가 사람 두 명만 딱 바뀐 민간전문위원회가 이번에 보고서를 내면서 주요 서식지냐 아니냐를 가지고 논쟁을 했다는 것 자체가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방식입니다. 분명히 이 차 때는 주요 서식지이기 때문에 부결을 한다고 해놓고 이번 삼 차에서 주요한 서식지가 아니라고 서로 자기들끼리 논쟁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결론을 내릴 수 없는 그런 전문가들을 어떻게 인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무엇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입장을 바꾸는 것에 대해서 합리적인 설명이 있어야 되는데 민간전문위원회에서 나온 보고서 자체에는 그런 설명 자체가 없습니다. 분명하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민간전문위원회는 합리적으로 설명을 해야 될 거라시고, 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공원위원회에서 내린 결론 부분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환경부가 어떤 입장을 취할 것인가를 밝혀야 될 것입니다. 환경부는 애초에 중립적인 위치에서 이 문제를 판단한다고 했지만은 사실상 양양군의 입장을 대변해서, 어, 이 사업들을 지금까지 추진해왔던 방향들이 있습니다. 물론 대통령 한마디에 따라서 그런 식으로 환경부가 움직였지만은 공원위원회 결정사항 자체에 대해서 환경부가 어떤 입장을 가지는지, 어, 밝힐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현재 국회 자연공원법 개정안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 국립공원 자연보전지구 안에 케이블카를 설치할 수, 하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의 어, 공원, 음, 자연공원법 개정안이 올라가 있는데 국회가, 어, 국립공원 자체의 향후 이용 방안 또는 보존 방안을 어, 주요한 맥락을 바꾸는 이러한 상황에 맞이해서 자연공원법을 빠르게 개정을 해서 그런 부분들이 적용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오색 케이블카 사업 자체를 갖다 결정하는 과정의 문제점들에 대해서 검증하는 절차들을, 어, 국정감사 이런 시기에, 어, 진행할 필요성이 있겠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어, 오백 미터를 넘는 지주간 거리가 오백 미터를 넘는 부분들이 외국 유럽 사례에서는 없다는 부분들이 제기가 됐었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어, 오색 케이블카 같은 경우는 팔백 미터가 넘는 거리가 네 개 이상 연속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지주 사이 거리를 보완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지주 사이 거리를 좁히거나 지주를 다시 설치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양양군에서 사업 신청했던 사업 신청 본 내용이 바뀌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공원위원회에서 다시 재결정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보았을 때는 부대 조건 자체가 본 사업의 내용을 중요하게 변경시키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걸 조건부 또는 부대 조건으로 해서 사업을 승인했다는 것 자체는 본말이 전도된 부분이고 공원위원회에서 잘못된 결정이라고 생각하고 인정할 수 없는 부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인들이 하는 행태를 보면 참으로 답답하고 우습기 짝이 없습니다.
특히 야당, 제일 야당이라고 하는 새정치민주연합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국립공원위원회 결정 당시, 결정 전에 한마디 하지 않고 당론으로 결정했다는 이런 오보가 나와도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고서는 결정되고 나니까 매우 유감스럽다. 국토를 훼손하는 케이블카가 웬 말이냐. 이런 성명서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책임 있는 공당으로서 할 짓입니까? 저희가 정치를 바로잡기에 애쓰고 있습니다.
아, 지난 주말을 아주 참담한 마음으로 우리는 보냈습니다. 아, 우리가 자연을 대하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구나. 우리가 아직 이렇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많은 고민, 답답함 속에 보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제 사대강에서 어민들이 배를 끌고 어, 선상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미 녹조 범벅이 돼버린 사대강에서 어떠한 희망도 발견할 수 없다. 보를 열어라 라는 내용으로 얘기를 하셨습니다. 사대강을 할 때 장밋빛 전망이 있었죠. 심지어 물이 맑아질 거고 홍수가 해결이 될 거고 그리고 그걸 따라서 관광이라든지 경제가 열릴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말 껄쭉하다 껄쭉하지 못할 정도의 푸르, 녹조가 낀 강으로 변해버렸고 생명이 살 수 없는 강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어, 이 사대강의 똑같은 실수를 우리가 지금 설악산에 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에는 환경부의 관료들이 있었습니다. 이만희 전 장관이 있었고 윤성규 장관이 있었고 그리고 그, 어, 두 개의, 두 분의, 두 사람의 장관을 다 모시고 있는 정연만 차관이 있습니다. 이런 개발주의자들이, 환경 파괴주의자들이 환경을 책임지는 환경부를 맡고 있다라는 이 사실이 너무나 개탄스럽습니다. 환경을 버렸습니다. 설악산을 팔았고 강을 팔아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돈이 될 거라고 얘기합니다. 생명보다 돈이었고 환경보다 돈이었고 가치보다 돈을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거는 돈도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번 공원위원회에서 정말 정확하게 짚고 넘어갔어야 될 것은 케이아이의 거짓된 보고서였습니다. 경제성 없다라는 거, 그리고 그 경제성 어, 비시분석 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상당수의 부풀리기가 진행되었다라는 것을 케이아이도 인정을 했습니다. 돈을 쫓아 환경을 파괴했는데 결국 돈까지 안 되더라. 이게 우리가 지난 세월 동안 경험했던 거고 앞으로 K 설악산에서도 경험할 일입니다. 새만금 갯벌을 그렇게 파괴하고 막아서 전라북도 도민들 잘 살게 되지 않았습니다. 양양 국민들 마치 케이블카가 들어서면 양양이 천지개벽할 듯이 이야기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걸 선거라든지 여러 가지 여파로 이용하고 있는 최문순 도지사 정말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상황이 이렇더라도 후회하고 여기서 주저앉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원위원회 판결 하나 났을 뿐입니다. 앞으로 여러 가지 절차들이 남아있고 이번 결과를 지켜보면서 설악산을 지켜야 되겠다라는 국민들의 마음에는 더 불이 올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녹색당도 전국 곳곳에서 일 인 시위를 하고 녹색당의 당력을 모아서 설악산 케이블카가 절대 건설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싸워 나갈, 거, 나갈 것을 밝힙니다. 어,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 파괴당입니다. 어, 야당도 제대로 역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원전 핵발전소 이천이십구 년까지 열세 개 건설되는 거 하나도 줄이지 못하고 막지 못했습니다. 설악산 케이블카 백이십팔 명의 국회의원을 가지고도 하나도 제대로 밝혀내지도 못했습니다. 이런 당들에게 미래를 맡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환경의 가치를 제대로 지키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하고 그런 노력을 하는 사람들과 함께 녹색당 설악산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제 보도에 아마 보셨을 것 같습니다. 산사태 위험 제대로 평가되지 않았다. 그런데 아무도 지적을 하지 않았지요. 바로 이게 산림청의 협의 의견입니다. 산사태 위험을 평가하고 검토하고 조사해야 된다. 이게 왜 국립공원위원회 결정된 이후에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까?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것이 국립공원위원회에서 은폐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내용도 추후 다시 한번 보도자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국민의 안전 따위, 멸종위기종의 생명 따위, 그 따위 것들 다 필요 없다는 것이 바로 지금의 정부 국립공원 위원들입니다.
알다시피 팔월 이십팔일 날 어, 정연만 차관이, 환경부 차관이 이끄는 공원위원회가 이 설악산 케이블카 계획 변경건을 조건부 승인으로 통과시켰지요. 여태까지 과거 일 차, 이 차 양양군의 어, 사업 계획서가 올라왔었을 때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철저히 합의의 원칙들을 지켰다. 근데 이번에서는 왜 이걸 표결로 갖다 붙였냐라는 겁니다. 어, 저희 이 자리에 모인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이번 사태를 통해서 봤을 때 고, 기본적으로 공원위원회는 아주 편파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절차적인 문제가 많다. 당연히 해산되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어, 요구를 어, 합니다.
공원위원회 구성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부 차관이 위원장으로 있죠. 스무 명의 공원위원 중에 정부 공무원 그리고 공단 관계자까지 포함하면 열한 명이나 됩니다. 거기에는 뭐 환경부, 뭐 국방부, 뭐 국토부, 뭐 문체부, 뭐 이런 이제 이 정부 공무원들이 다 나와 있죠. 왜 이들이 굳이 공원위원회 위원으로 들어와 있냐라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환경부에서 설악산 케이블카 이 공원위원회에서 이걸 다룬다고 하면 이 관계부처 협의 얘기를 그냥 받으면 되는 겁니다. 공원위원회 위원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이천오 년 국정감사 관련된 보고서에서도 어, 편파적인 구성이다 라는 지적을 한 바가 있습니다. 나머지 어, 열 명의 민간 위촉직 역시 환경부 추천이 저, 절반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를 표결로 갖다 붙이면 기본적으로 십오 대 오 정도의 표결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민간 추천인 전체가 이 케이블카 문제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그런, 어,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 조건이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그렇죠. 민간 전문위원회에 포함되어 있던 위원이 공원위원회에 들어와 있죠. 뭐 일례적으로 다 명단에 나와 있기 때문에 알 겁니다. 고려대학교의 변우혁 교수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분입니다. 잠깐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공원위원으로도 있고 민간 전문위원회로 들어와 있긴 한데 이 이번에 설악산 케이블카 예정 구간에 대해서 사실 한 번도 살펴본 바가 없습니다. 하부정류장 오색에서 잠깐 들렀다가 그걸로 끝입니다. 그 상태에서 앞서 이야기했듯이 산양 서식지이냐 아니냐 이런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그 장본인이 변우혁 교수 아니겠습니까? 또한 표결로 밀어붙이자라고 했던 부분들 역시 물론 환경부에서도 이 건에 대해서 어, 충분히 어, 뒤에서 사전 저희들은 어, 조정이 있었다라고 뭐 생각들은 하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 공원위원회는 이번 결정들은 저희들 원천 무효다라는 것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공원위원회는 해산을 하는 게 마땅합니다. 해산을 하는 게 마땅하고 정부 당연직으로 포함되어 있는 위원들은 다 빼는 게 맞다. 그리고 어, 철저하게 이제 뭐 필요하다고 하면 민과 관이 절반씩 이 위원들을 추천하는 방식으로 바꾸고 바꾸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이게 현재 자연공원법 내 공원위원회 구성과 이 다수결 표결에 관련된 조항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 부분들 역시 독소 조항들이기 때문에 향후 이제 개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표결 역시 조건부 승인으로 어, 밀어붙였던 거죠. 조건부 승인 혹은 심의 유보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표결을 붙였습니다.
환경부가 이 설악산 케이블카 문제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준은 단 한 가지입니다. 케이블카 어, 사업 건설에 대한 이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양양군이 사월달에 제출한 계획서가 이 가이드라인에 부합하냐 아니냐를 따져서 부합하지 않다라고 하면 부결시키는 것이고 부합하다고 하면 가결을 시키는 겁니다. 조건부 승인은 말도 안 되는 거죠. 과거 일 차, 이 차 부결됐던 사항들이 하나 개선되지 않고 똑같이 이번 삼 차에 넘어왔습니다. 일곱 가지 부대 조건들은 저희가 민간위원회 그리고 공원위원회에 제출했던 의견들이 고스란히 다 반영이 된 내용입니다. 이 부분들을 조건부로 승인할 것인 게, 승인할 것이 아니라 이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가 발견되었다라고 하면 삼 차 사업 계획서에 대해서는 당연히 승인이 부결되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뭐 절차적인 내용적인 문제들이 모두 있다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공원위원회의 결정이 났죠. 뭐 그렇다고 해서 이 설악산 케이블카의 모든 심의 과정이 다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알다시피 설악산은 어, 문화재청이 지정한 천연기념물입니다. 그리고 산림청에서 백두대간 보호구역 핵심지역으로 지정한 지역입니다. 카테고리 이에 해당하는 우리나라에서 지리산 설악산밖에 없는 어, 국립공원입니다. 절차들을 다 거쳐야겠죠. 문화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될 겁니다. 백두대간 보호구역에 어, 특히 산림청이 아까 앞서 이야기했던 산사태 등에 어, 이 핵심구역, 백두대간 보호구역 핵심지역 구역에 이러한 이 시설물들을 설치를 할 수 있는 이런 심의들을 다시 한 번 더 거쳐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향후 과정들은 저희들은 많이 남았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하나 어, 따지고 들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환경부가 이번 국립공원, 국립공원 이, 이 계획 변경에 관련된 승인들을 했다 손 치더라도 나머지 절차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은 어, 앞으로 계속 이야기를 할 것이고 따져 묻고 저희 이야기를 정확하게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향후 법적 대응을 비롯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이 국립공원의 결정이 원천 무효임을 밝힐 것입니다.
어, 이십팔 일에 있었던 결정이 법률적으로는 자연공원법상 공원계획 변경 결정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고시 대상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고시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공원을 관리하는 정책에 대해서는 공원을 관리하는 환경부나 뭐, 뭐 환경부에 광범위한 재량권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재량권을 마음대로 무한정 사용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걸 이제 일정한 범위 내로 만, 범위 내로 이제 제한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 둔 것이, 어, 이번에 삭도에 관한 가이드라인입니다. 이게 뭐 특별히 이제 법률적인 뭐 구속이 뭐 법, 법원을 구속하는 것은 아니, 아니지만 어쨌거나 환경부 스스로, 어, 스스로 이 정도 범위 내에서 판단을 하겠다라고 만들어 놓은 기준인 것입니다. 근데 이번, 어, 이십팔 일의 결정은 그 가이드라인의 재량권 범위를 완전히 벗어난 것입니다. 그것이 지난번에 두 번에 걸쳐서 부결되었던 사건에서 이미 확인된 사실입니다. 이렇게 환경부 스스로 만든 기준을 스스로 내팽개쳤다는 점, 이 아주 중대한 법적인 하자라고 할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 취소 소송, 행정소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어, 이번에 특히 케이블카 관련해서는, 어, 심의 결정 이전부터 지금 오늘까지 국민들의 광범위한 관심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모금 운동에서부터 이제 뭐 환경부의 팩스 보내기 운동을 통해서 광범위한 관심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심들을 그대로 모아서 그대로 받아서, 어, 행정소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어, 특히 이번 소송에서는, 어, 좀 특별한 기존의 뭐 사대강 소송이나 뭐 각종 뭐 개발 사업에 대해서 진행됐던 소송과 달리 좀 특수한 특별한 소송이 진행될 것입니다. 그 자세한 부분은 차후에 뭐 소송 준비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케이아이 환경정치평가연구원에서 경제성에 대해서 조작을 했다는 사실이 스스로 케이아이 스스로도 인정을 한 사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제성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이런 사업을 통과시키기 위한, 어, 허위와 조작된 부분에 대해서 감사원에 국민감사 청구를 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이제 소송과 국민감사를 통해서 이번에 공원 계획 변경 결정이 명백하게 위법하고 재량권을 남용하고 일탈했다라는 사실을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